목 놓아 좌절에 빠진 백성들이여, 미래가 보이지가 않는다. 어찌어찌 하여야 희망을 줄 수 있단 말인가? 굶주린 내 백성들 어떻게 해야 해결될 수가 있단 말이냐? 폐허가 된 내 나라 산천초목도 살릴 수가 있을까? 살기 좋은 내 나라 우리 힘으로 만들어보자. 잘 살아보세, 잘 살아보세, 우리도 한번 잘 살아보세. 철벽 같은 보릿고개 자산이 하나도 없는 내 나라를 맨바닥으로 어찌어찌 하면 된단 말이냐. 외국으로 외국으로 차관 빌리러 다니는 운명이란 것은 이 거지 된 나라, 거지가 된 나라, 문전박대 뭘 보고 차관을 빌려주느냐? 저리 비켜, 꺼져란 말이야. 이 나라 저 나라 동냥하러 다닌다. 아낙네들 머리 자르고 머릿결 하나하나 모아본다. 국민성 한데 묶는 새마을 정신, 너도 나도 일하면서 드디어 100억 불을 수출한다. 국민들과 함께 기뻐하며 기뻐하며 환호했네. 우리도 해낼 수 있다. 국민 여러분, 우리 다 힘을 모읍시다. 백성들과 함께 숨겨진 눈물 강물같이 흐르고 흐른다. 청백리 표상 산하딘 당신이여, 불러도 불러도 못다 부를 이름이여, 부국강령 당신의 숨소리는 이 땅 위에 서리서리 맺힌다. 발자취 세계의 지리권 부강된 내 나라로 우뚝우뚝 세워놓을 수 있는 주춧돌이 된 당신 박정희 대통령. 만세! 만세! 박정희 대통령 만세다! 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